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중국 주식 담당하는 정정영입니다. 그동안 글로벌 주식시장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중국 역시도 마찬가지였고요. 어, 특히나 뭐 제가 지난해 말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국내 투자자분들이 중국 주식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셨던 부분, 신재생, 전기차 이런 부분이 워낙에 좀 조정을 많이 받은 상황이라 어, 주식시장이 많이 힘들다, 중국 투자가 많이 힘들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사실 제가 지난해 말부터 한 뭐 지난 일월이었죠. 일월까지 포함을 해서 음, 좀 성장주 변동성이 커질 것 같다. 어, 내수 소비라던가 아니면 뭐 컨택주, 좀 나아가서는 인프라 투자 관련해서도 한 이월 초중순까지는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대응을 하자라고 권고드렸었는데, 음, 이제는 저는 이번에 조정장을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성장주 쪽으로 관심을 많이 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일단 왜 이번에 조정이 있었는지부터 좀 확인을 해야겠죠. 어, 대표적으로 좀 이슈가 많았습니다. 뭐 우리나라 투자분도 많이 가지고 계실 이제 야오밍 바이오라고 해서 중국의 대표 바이오테크 기업이죠. 그 기업이 뭐 미국의 제재 리스트에 들어갔다라는 루머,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확인이 됐고, 하지만 그 제재 리스트가 정말 어, 야오밍 바이오 쪽으로, 중국의 바이오테크 기업 쪽으로 수출을 제한한다던가 아니면 사업을 못하게 막는 제재가 아니라 한동안 코로나십구 때문에 원래 기존에 해왔던 것들이 잠깐 delay 됐었는데 요 delay 되는 동안에 리스트에 잠깐 올라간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역시도 야오밍 바이오 넘어서 중국의 바이오테크 기업들에 대한 펀더멘탈이 흔들리는 이슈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슈도 아마 조만간 저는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컸던 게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크다라고 얘기하는 씨에이티엘, 전 세계 최대 배터리 기업 씨에이티엘에 대한 이슈입니다. 씨에이티엘이 어, 전고점 대비해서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우리나라 이번에 최근 이제 에너지 솔루션도 상장을 했죠. 그때부터 계속해서 씨에이티엘에 대한 관심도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런데 주가가 아주 빠른 속도로 급락을 했습니다. 씨에이티엘도 이슈가 굉장히 많았어요. 지난해 말부터 이미 고점 논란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다 테슬라와의 불화설도 나오기 시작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번에 그 바이오테크 기업들이 미국 정부의 제재 리스트에 올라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씨에이티엘도 이 제재 리스트에 포함될 수 있다라는 루머까지도 확산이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은 사실은 어, 각 기업들, 각 산업들, 각 섹터의 펀더멘탈 이슈로 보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주말, 지난주 주말에 최근 씨에이티엘을 둘러싼 모든 루머에 대해서 다 정식적으로 부인, 반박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런 루머를 생성하거나 유포했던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엄중하게 처벌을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그 공안기관에 정식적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 물론 최근에 이제 고밸류 그리고 미국의 긴축 전환 그리고 그 외에 등등 어 글로벌 매크로 환경에서 부담스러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성장주한테 안 좋았던 어 부분에서 이런 루머까지 같이 합쳐지면서 성장주들, 특히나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신재생이나 뭐 테크 쪽 기업들이 많이 흔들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어, 이유가 이거였다면 정말 펀더멘탈을 흔들리는 이슈가 아니라 워낙에 취약해진 투자 심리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루머 때문에 혹은 어, 그렇게 펀더멘탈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은 이슈들이 발생했다는 걸로 조정을 받았다고 하면 그 다른 부분, 정말 펀더멘탈적으로는 이슈가 없는지 그 외에 다른 부분은 견고한지를 확인을 하면 되는데 그 부분이 점점 저는 긍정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드리면 이익 전망치는 지난해 이천이십 년이었죠. 코로나가 터지고 난 이후부터 한 번도 꺾여 나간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이제 주가가 급락했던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이익은 견고하게 올라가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이런 시점에는 이 투자자들이 충분히 이익 모멘텀, 펀더멘탈에 대한 신뢰가 여전하다라는 뜻이고요. 이런 조정 시점을 오히려 비중을 확대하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이에요. 사실 미국은 긴축한다라고 하고 중국은 이제 금리도 인하하고 좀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쓴다라고 하는데, 그래, 미국은 뭐 백 번 양보해서 그렇게 긴축 때문에 성장주가 빠질 수 있어. 근데 중국은 반대로 가는데 왜 빠져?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많아요. 근데 기존의 긴축에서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보여주는 인민은행의 그런 스탠스가 아직까지 금융시장까지는 어, 그런 따뜻함이, 온기가 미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실물경제 쪽으로는 지금 분명히 돈이 들어가고 있는 것이 보이고요. 예를 들면 뭐 개인들에 대한 단기 대출이나 중장기 대출 모두 돈이 들어가고 있고, 기업향으로도 작게나마 계속해서 단기 대출이든 중장기 대출이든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느 정도는 최종적으로는 이제 금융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부분이 저는 일월 한 이월 초중순까지는 지금 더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부터 점차 반등하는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중국 주식시장 유동성을 저희가 평가하는 지표 중에 하나로 뭘 보고 있냐면 중국의 신규 펀드 발행 규모입니다. 중국은 계속해서 펀드를 발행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자금이 주식시장 쪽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저밸류, 뭐 그런 가치주들보다는 훨씬 더 많은 자금들이 어, 활성화되고 그 활성화된 자금들이 좀 어, 주가를 밀어주는 흐름을 보여줘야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그런 유동성을 풀어줄 수 있는 펀드 자체가 지난해 말부터 아직까지는 좀 따뜻한 기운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 다시 한번 발행 속도가 빨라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올해 초까지는 좀 이어졌어요. 그런데 일월 중하순 이후부터 중국의 어, 펀드 운용사들이 점점점 다시 한번 펀드를 어, 발행하는 속도를 어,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사실 지난해 말부터 워낙에 좀 주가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그 운용사들이 뭘 했냐면 자사 펀드의 단일 최대 매수 금액을 제한을 했었습니다. 예를 들면 각 기관이 우리 오백억 위안 투자, 오백억 뭐 투자하고 싶어요 라고 말해도 우리 펀드 최대 살 수 있는 건 이백억밖에 안 됩니다. 더 이상 투자할 수 없어요 라고 제한을 둬버립니다. 지난해 말에. 왜냐면 주가 변동성이 더 커지면 아무래도 펀드 운용하는데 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어, 이월부터 본격적으로 각 운용사들이 이런 제한을 풀어주고 있어요. 어떤 부분, 어떤 운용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백 원이었다라고 하면 그 제한 걸어놨던 게 이제는 이백 원, 삼백 원까지 두세 배까지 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말은 앞으로 신규 펀드 자체도 발행하는 속도를 빨리 할 뿐만 아니라 기존의 펀드에 대한 자금 유입도 더 많이 받아들이겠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눈에 띄었던 부분이, 물론 이건 춘절이라는 중국의 그런 계절성 요인도 있겠지만 춘절은 아무래도 어, 좀 현금 수요가 많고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주식에 있던 자금을 빼서 뭐 돈을 쓰는 흐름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올해도 다른, 어, 다르지 않게, 예년과 다르지 않게 춘절 연휴 직전에 중국 이 성장주 지수 관련된 신용잔액이 급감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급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춘절 연휴 이후에 이 신용잔액이 다시 회복하기 전까지 어, 성장주 지수들이 어느 정도 좀 변동성이 확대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이월 중하순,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중하순부터 점점점 다시 한번 신용잔액이 또 올라가고 있는 잔액 자체가 다시 상승 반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주식시장 내부적으로도 계속해서 저희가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사람들이 이제 변동성이 너무 커지니까 어, 신규 집행 안 해, 투자 안 해 라고 해서 돈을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다시 한번 주식시장에 돈을 넣겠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바뀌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어, 이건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플레이션 우려도 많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에너지라던가 아니면 소재, 가치주 투자가 더 많이 좀 유효하지 않겠느냐, 지금보다 더 시, 좀 기간이 더 길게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저희가 항상 가치주라고 얘기하면 너무 value가 싸니까 아직 충분히 비싸지지 않았다, 성장주가 이렇게 흔들릴 때 훨씬 더 가치주가 더 매력적이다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니죠. 비, 어, 그렇게 이해할 수는 있지만, 제가 그래서 과거 트렌드를 중국의 가치주와 그 다음에 어, 성장주, 네, 저밸류, 고밸류 업종을 상대 강도로 한번 봤습니다. 예를 들면 저밸류 업종과 고밸류 업종이 얼마나 서로가 상대적으로 더 빨리 오르냐, 빨리 떨어지냐 이런 부분을 좀 조사를 해봤는데, 어, 데이터를 한번 분석해봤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지난해 말부터 워낙에 이제 저밸류 업종의 강세가 강했기 때문에 고밸류 업종 대비 성, 저밸류 업종의 상대 강도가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갔던 겁니다. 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속도가 과거 대비 너무 빠른 속도로 올라가면서 과거의 평균치를 이미 크게 벗어난 상황이에요. 사실은 이 평균치가 어느 정도 사이클에 맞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아, 여전히 완만하게 상승하는 사이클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저밸류 업종에 이미 과거의 평균 트렌드를 확연하게 벗어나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다라고 하면 저희가 말로는 저밸류라고 하지만 고밸류 업종과의 상대적으로 봤을 때 더 이상 이 저밸류가 정말 저밸류가 아닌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오히려 단기간 내 이 저밸류와 고밸류의 로테이션이 다시 한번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 관점에서 본다 하더라도 주가의 흐름 관점에서 본다 하더라도 어, 지금 저희가 흔히 얘기하고 있는 가치주 투자, 저밸류 투자는 어, 중국 시장에서는 이미 과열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물론 계속 워낙에 좀 장의 변동성이 커, 어, 큰 상황이라 어, 성장주에 대해서 많이 좀 어, 거부감이라던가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 있는데 지금 데이터상으로 이미 어, 기존에 어, 지난해 말부터 강세를 보여왔던 가치주 저밸류 업종의 강세 흐름이 점점점 성장주 쪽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모습이 시장 전반적으로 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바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음, 이 관점에서는 지금 이 조정 기회를 다시 한번 어, 성장주 투자를 위한 스터디 시간과 어, 본인 어, 지금 투자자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그런 신뢰를 다시 한번 강화시키는 시점이 맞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는 어, 성장주든 뭐 가치주든 중국의 변화에 대해서 좀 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제가 view가 변하거나 혹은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던가 계속해서 어, 중국 투자 혹은 글로벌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좋은 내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널 한눈에 알아봤어.
내 투자 성과를 한눈에 척.
나 주식 꽤 하는데? 한눈에 비교하니 완전 편해.
혹시 승우?
그렇게 우리의 만남은 시작되었다. 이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시면.
갑자기 훅 필요한 게 돈이니까. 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